안녕하십니까. BMW Korea 공식인증영업직원 김지수 과장입니다. 오늘은 뒤에 있는 차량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내일 출고를 앞두고 있는 엑스 세븐 사십아이 M 스포츠 패키지입니다. 맨하탄 컬러이고 제가 지난번에 전시 차량으로 한번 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동일한 컬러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차량은 엑스 세븐 사십아이 M 스포츠 패키지 맨하탄 컬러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내일 출고를 앞두고 있는 차량이고 모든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엑스 세븐의 맨하탄 컬러는 과거 디피 모델에만 적용이 됐었는데 유월 달부터 해서 M 스포츠 패키지에도 이 컬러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맨하탄 컬러는 과거 엑스 식스에 기본으로 적용이 됐던 컬러였고 엑스 파이브에 거쳐서 이제는 엑스 세븐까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M 스포츠 패키지라는 과감한 디자인에 맨하탄의 컬러가 조화를 이루니까 더욱더 멋있는 느낌을 좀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맨하탄이란 컬러 자체가 이렇게 색상의 느낌이 되게 오묘합니다. 조금 그린빛이 도는 그레이인데 약간 빛에 따라 가지고 색상 느낌이 되게 많이 달라요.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가까이 가보면 물론 제 카메라에 또 이제 한계겠지만 되게 색상 느낌이 또 다르게 표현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는 그레이 같기도 하고 약간 그린빛이기도 하고 이런 부분들은 이게 주변의 색상의 느낌에 따라도 차이가 있는데요. 약간 이 따뜻한 느낌의 색상을 받게 되면 그에 비슷한 색상이 좀 되는 것이고, 화이트빛이 받으면 그에 대한 또 밝은 색깔로 표현이 되기도 합니다. 현재 엑스 세븐의 디자인에는 너무도 잘 어울리고 과감하게 표현되고 있는 이러한 kidney 그릴과 조화가 잘 어울립니다. 크롬과의 느낌이 무척 좋은 느낌이고요. 실물을 보시면 좀 더 잘 어울린다는 느낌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엑스 세븐의 레이저 라이트는 너무도 멋스럽게 잘 표현되고 있고 옆으로 가로 형상으로 해가지고 길쭉하게 표현되는데 기술적인 그런 디자인이 무척 잘 어울립니다. 색상도 과감하고 이런 첨단의 느낌을 표현해주는 blue lighting이 들어가다 보니까요, 더욱더 멋스러운 그런 표현이 좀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에이씨아이를 거치게 되면 헤드라이트는 밑으로 내려가서 현재의 안개등 위치 부근으로 가게 될 것이고, 현재 헤드라이트 부근에는 데이라이트에 더 얇은 등이 표현이 될 텐데 레이저 라이트의 이런 느낌은 조금 사라질 것으로 좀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범퍼에도 이렇게 마감되고 있는 가로의 엘이디 안개등과 과감한 크롬 라인들, 이런 부분들이 다소 조금 과하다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요소였지만 실제로 엑스 세븐이라는 차에 적용을 시켜보니까 정말 너무도 잘 표현되는 그런 포인트고 너무 잘 어울립니다. 그러면서 중간에 이렇게 범퍼 형상들과도 조화가 정말 좋은데 이 메쉬로 표현되고 있는 이 범퍼 느낌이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한번 앞쪽 느낌 한번 보셨고요. 이렇게 제가 앞쪽 측면으로 한번 가서 또 표현을 해드릴 건데, 한번 보세요. 맨하탄 컬러 느낌. 과거에 디피 모델은 제가 많이도 설명드렸었고 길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M 스포츠 패키지는 이제 거의 시작 단계다 보니까요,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 되게 잘 어울립니다. 어, M 스포츠 패키지 이런 과감한 포인트들, 그리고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좀 강조하고 있는 디자인 요소인 휠들과 느낌이 되게 잘 어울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컬러가 되게 잘 어울린다는 표현을 좀 외에는 제가 어떤 설명을 좀 드릴 만한 게 없을 것 같은데, 어, 되게 되게 멋집니다. 정말 마초, 뭐 섹시함, 이런 포인트, 이런 표현들이 이 차에 좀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표현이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앞쪽 측면 느낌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후드 엄청나게 높은 엑스 세븐의 디자인인데 색상 조화가 너무 잘 어울려요. 크롬마저도 이렇게 예쁘게 포인트 된다는 것이 정말 너무 놀랍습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내부에는 블랙, 겉면은 커팅, 블루 캘리퍼 이 조화였는데 이게 맨하탄이라는 컬러에 같이 또 매칭이 돼 보니까 좀 더 휠의 포인트가 사는 것 같아요. 어, 카본 블랙이나 화이트에는 충분히 잘 어울리죠. 워낙 뭐 안정적인 그런 또 조합이니까요. 근데 거기에서 부각됐던 느낌보다 맨하탄 컬러에서 더 포인트가 잘 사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 좀 간단하게 한번 봐주시면 좋고, 옆쪽에 이렇게 크롬으로 이어지는 옆에 사이드 스텝 부분, 그리고 윈도우 테두리 부분, 전부 다 크롬들과 느낌까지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이 좀 특징입니다. 앞쪽 느낌과 이렇게 뒤로 갈수록 색상 느낌 바뀌죠? 되게 카멜레온처럼 바뀌는 약간 이런 느낌인데 주변 불빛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옆쪽 딱 측면의 느낌을 한번 보여드리면 엑스 세븐의 뭐 비율이야 제가 어떤 설명을 하는 것보다도 뭐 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어, 예비 고객님들과 차주분들께서 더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정말 디자인 자체가 질리지 않게 되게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 되었고, 칠 인승, 육 인승 full sizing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차가 되게 멍청해 보이는 그런 뭉툭함이 아니라 비율이 엄청나게 좋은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련된 BMW 에스유브이 느낌은 엑스 세븐에서도 그대로 이어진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디자인에 들어가고 있는 심플한 포인트들, 옆에 캐릭터 라인이나 윈도우, 이런 크롬 라인들, 그리고 윈도우의 형태 같은 것들 봐주시면 기교를 크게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차에는 너무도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B필러와 C필러 쪽까지 쭉 이어지는 블랙 하이 글로스 기둥이 있다 보니까요, 전체적으로 틴팅을 뭐 여러 가지 색상 있는 필름을 하시는 것도 포인트가 될 수 있지만 이렇게 블랙 계열로 하시게 되면 색상과의 조화가 되게 잘 어울립니다. 어, 아무래도 차 자체의 컬러가 좀 포인트가 있다 보니까 틴팅에서 포인트를 주지 않더라도 되게 뭐 충분한 포인트 요소가 좀 들어가고 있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필름에서는 좀 깔끔하게 하시는 것도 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위에 roof rack도 있어가지고 차가 좀 더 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삼 열의 탑승객을 위해서도 이렇게 뒤쪽 C필러와 호프마이스터 킹크의 디자인과 적용된 뒤쪽 유리, 이런 부분들은 개방감이 충분히 좀 좋은 그런 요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후 측면에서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색상 느낌을 좀 제대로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멀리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맨하탄 컬러가 앞쪽 느낌도 좋지만 뒤쪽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뒤쪽 측면에서 보셨을 때 차가 어, 기존에 봐왔던 다른 컬러들보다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이 좀 물씬 느껴지는 것 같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에이씨아이를 거치게 되면 뒤에 테일 램프가 좀 더 쓰리디 타입으로 입체적으로 변할 텐데, 현재 디자인의 테일 램프와 조화를 보더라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 이 면발광으로 이어지고 있는 가냘픈 라인이 색상에 되게 잘 스며듭니다. 테일 램프가 너무 커 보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작아 보이지도 않는 딱 그런 적절한 위치고, 중간에서 딱 보셨을 때 뒤쪽에서 딱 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뒷차 입장에서 볼 땐 이 모습을 많이 볼 텐데요. 따라갈 때 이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왜 이 느낌이 이렇게 좋은가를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 어, 저희 세단 시리즈 칠 시리즈나 엑스 세븐에는 요 중간에 크롬이 이렇게 가로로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반짝반짝 빛나는 효과를 좀 주겠다라고 하는 건데, 그 부분이 원래 포인트로 주고 있는 요소지만 다른 컬러일 땐 좀 많이 튑니다. 근데 맨하탄 같은 경우는 그 크롬 부분이 기존의 이 차량 색상과 되게 one tone으로 이어지는 느낌을 갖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조금 더 차가 어, 스포티한 느낌을 좀 살려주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포인트가 좀 들어간다고 보이고, 또 두 번째는 여기 디퓨저입니다. 디퓨저가 짙은 그레이죠. 이렇게 짙은 그레이로 해가지고 머플러 팁부터 해갖고 감싸주고 있고, 마치 그 위에 눈썹처럼 이렇게 크롬이 올라가 있는데 이 부분이 되게 잘 어울려요. 전체적으로 차량 색상과 좀 일체감 있게 어울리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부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옆쪽 측면 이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맨하탄이라는 이 컬러는 현 트렌드에 너무 잘 어울리는 또 그런 느낌이고, 제가 실내를 보여드리기 앞서서 이 차 지금 타르투포 시트거든요. 실내 느낌과 외관 컬러의 조화 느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게 아무래도 문을 열었을 때 이 느낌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옆쪽부터 한번 보시면 현재 이 차는 맨하탄에 타르투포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문을 열게 되면 내부가 이렇게 비치는데요. 어떤 조화로 이어지는지 한번 보십시오.
색상 느낌 한번 보시면 타르투포도 약간 붉은빛이 좀 도는 그런 브라운이죠. 근데 차 색상과 조화가 정말 잘 어울립니다. 어, 예전에 제가 리뷰 드렸던 블랙 시트 느낌과도 또 차이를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포인트 요소를 어떻게 주느냐가 이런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봐주십시오. 시트마다 매력이 있기 때문에 장단점은 있는 것 같아요. 실내 한번 보여드릴 텐데 트렁크부터 보시게 되면 전동식으로 열리게 되고요. 밑에도 전동식으로 열립니다. clamshell 타입으로 위아래로 쪼개어서 열리는 형태이고, 현재 출고 전에 앞서 제가 청소를 미리 다 했습니다. 먼지 제거를 다 했고요. 트렁크 공간도 한번 봐주시고 삼 열 시트가 이렇게 다 펼쳐져 있을 때는 대략 이 정도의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삼 열을 접었을 때는 무척 넓고요. 그리고 삼 열 상단에도 이렇게 글라스가 따로 있고, 어, 공조부터 해가지고 시트 열선 모든 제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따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버튼들이 이 열과 삼 열 시트에 대한 제어할 수 있도록 다 적용이 되어 있어서 전동식으로 다 가능합니다. 자, 이게 닫으면 밑에부터 닫히게 되고요. 짐 실을 때는 차를 낮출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열입니다. 이 열 한번 보시면, 자, 타르투포 시트 포인트로 중간에만 이렇게 딱 포인트가 들어가고 있는 요소들, 위쪽부터 다 가죽이 적용이 되고 있는데 위쪽에 이제 블랙으로 표현이 되고요. 위에 선블라인드 같은 경우는 전동으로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전자식으로 해가지고 여기 있는 버튼, 다섯 개의 버튼이 있는데, 어, 옆에 양쪽 블라인드 그리고 위에 쉐이드, 중간 쉐이드와 뒤에 쉐이드까지 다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옆에 블라인드까지 전동으로서 움직이게 됩니다. 아무래도 전동으로 블라인드가 작동이 되다 보니까요, 자, 뭐 뒤에 타신 분들이 혹시 잠이 들거나 할 때도 앞쪽에서도 일괄 움직일 수 있는 버튼이 있고, 또 양쪽에 타신 이런 버튼으로서 좀 더 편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 큰 메리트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 컵 같은 거 놓을 수 있도록 또 구분을 해서 되어 있고, 이 공간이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M 로고가 또 되어 있고요. 뭐 엑스 세븐의 이 열과 삼 열의 만족도는 무척 큰데 육 인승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독립 시트로 되어 있어서 완전히 앞으로 폴딩은 되지 않지만 독립적으로 활용하신다는 측면에서 볼 때 만족도가 가장 크고요. 중간에는 이렇게 사람이 다닐 수 있는 통로는 아닙니다. 여기는 분명한 사람이 다니는 통로로 만든 것이 아니라 어떤 짐 같은 거, 뭐 흔히 가방 같은 걸 좀 두셔서 좀 편하게 공간 활용하실 수 있다는 거 있고요. 여기 밑에 컵홀더 있고 공조부터 해서 여기 멀티미디어 장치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또 커버가 있는데요. 커버 이렇게 열게 되면 여기에서 이 젠더들 활용하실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모델은 각 양쪽에 이렇게 모니터가 뒤쪽에도 장착되어 있어서 독립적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원래 여기 이 모니터가 달려있는 모델들은 헤드셋도 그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요새 반도체 공급 이슈로 인해서 헤드셋 공급 자체가 되게 원활하지 않아요. 그래서 출고할 때 헤드셋을 드리진 못하고요. 출고한 이후에 어, 순차적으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삼 열 갈 때는 여기 이 열 시트를 이렇게 앞으로 밀어주시면 삼 열에 탑승할 수 있도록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 공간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타주시면 되는데 삼 열 공간도 충분히 여유로운 공간 이렇게 확보하고 있습니다. 전부 다 제가 청소를 해놔가지고 제가 지금 앉아보진 않을 겁니다. 어, 내부도 이렇게 ambient light부터 해서 컵 홀더까지 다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는요, 이렇게 시트 삼 열 시트를 제어할 수 있는 버튼이 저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습니다. 다 타게 되면 시트를 그대로 놔주시면 원상 위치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문을 닫을 때는 살짝만 놔주셔도 soft closing door에서 닫히게 됩니다. 자, 일 열입니다. 자, 일 열 도어 트림 봐주시고요. 일 열 도어 트림 뭐 이 열과 비슷한 느낌인데요. 버튼들이 좀 더 많습니다. 아까 이 열에 sunblind를 동시에 작동할 수 있도록 여기 버튼이 있고요. 또 삼 열에 타시고 이 열에 사람이 없을 때 이 열 시트를 열어주는 또 그런 버튼, 메모리 버튼, 그리고 조수석에 시트를 제어하기 위한 walk-in 버튼까지 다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도 있고요. 그리고 앞쪽 컵 홀더 공간 당연히 마련되어 있고 이쪽에도 수납 공간을 파티션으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시트 버튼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컴포트 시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요. 시트 자체에 굴절 부위가 많습니다. 등받이도 앞뒤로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어깨 숄더 부분만 따로 움직이고 앞쪽에 익스텐션 시트를 전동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옆에 side bolster라고 하는 옆구리를 좀 더 좁히거나 넓히거나 할 수 있습니다. Lumbar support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헤드라이트의 제어부는 여기 전부 다 버튼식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간단하게 전원을 좀 한번 넣었고요. 자, 이렇게 탔을 때 느낌 한번 봐주시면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상단까지 전부 다 천연 가죽입니다. 어, 천연 가죽 대시보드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들은 고객분들께서 많이들 또 궁금해하시는 요소가 주름이 있는데 왜 이게 있는 거냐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주로 이런 접히는 부위들이 약간의 주름들이 생깁니다. 근데 이거는 인조가죽이 아니라 천연가죽이다 보니까요, 이런 부위에서는 무조건 다 생깁니다. 없는 차가 없어요. 이거는 정상이고요. 어떤 뭐 이 차의 하자라고 보시는 그런 요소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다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스피커 이렇게 가죽이 이음되는 부위들, 그리고 스티치 라인들 되게 고급스럽게 잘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어 trim까지 이어지는 부분들 봐주시고, ambient light도 색상을 다 바꾸실 수 있는데 되게 잘 어울립니다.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이제 다 유광으로 이어지는 약간 블랙 느낌의 wood trim이 적용이 되고 있는데요. 차량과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현재 계기판도 이렇게 봐주시면 Live Cockpit Professional 적용이 되고 있어서 여기 앞쪽에 어, 눈을 제어할 수 있는 적외선 카메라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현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시보드에 계기판을 덮어주는 이런 약간 가림막 같은 형상으로 되어 있고, 계기판이 있고 옆에서 한번 구분을 지어서 디스플레이가 이어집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 에이씨아이를 거치게 되면 이러한 가림막 같은 형태는 없어집니다. 전부 다 이쪽 끝처럼 그냥 쭉 이어지고요. 모니터가 계기판에서부터 중간 센터 디스플레이까지 하나로 쭉 이어지는 형태로 가는 거예요. 좀 더 아무래도 심플한 느낌을 갖게 되겠죠. 하지만 현재 모델과 장단점을 따져볼 때는 아무래도 계기판에 있는 이런 집중할 수 있는 위치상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 그리고 햇빛을 가린다는 측면에서 볼 때는 현 모델이 갖는 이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 부분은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고, 이 중간 센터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도 지금 되게 운전자 쪽으로 이렇게 꺾여 있는 각도 보시면 되게 잘 확인이 좀 드러나실 거예요. 물론 앞으로 바뀌는 것도 좀 휘긴 합니다만, 현재 같은 경우는 이 차가 개발된 이 센터 fascia의 형상상 운전자가 이렇게 정면을 바라볼 때요, 앞쪽에 시야를 전혀 가리지 않도록 형상이 돼 있어요. 그래서 센터 디스플레이가 그냥 다 보이잖아요. 보이는 형태로 되어 있고, 이 각도, 약간 눕혀져 있는 이러한 각도와 밑으로 내려가 있는 각도 같은 것이 전부 다 이 차에 최적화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운전을 하면서 모니터를 이렇게 바로바로 보고, 앞쪽에 운전을 하는 정면 시야를 보면서 옆쪽, 앞쪽 측면의 느낌까지 볼 때 계기판이 전혀 이런 디스플레이가 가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이제 에이씨아이를 거치게 되면 여기서 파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물론 인테리어 디자인을 잘 하겠지만 현재보다는 약간 더 올라오는 그런 느낌으로 간다라는 것이 좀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다르다는 것을 좀 느껴주시면 되고, 현재는 또 이렇게 공조가 여기 에어 벤트가 양쪽에 있고 중간에 작은 공조 패널을 적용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버튼만 눌러도 바로 액정이 적용이 돼요. 그래서 이 액정 같은 경우는 필요로 하는 딱 정보만 표현을 해주고, 여기서부터 시트 열선 통풍, 그리고 앞쪽 유리나 뒤쪽 옆에 사이드 미러까지 열선, 그리고 나오는 공조 방향들, 오토, 어, 온도, 풍속까지 다 여기서 설정을 할 수 있도록 물리적인 버튼을 최소화하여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이제 다 사라져요. 전부 다 화면에 터치화되어 있는 기능으로 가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서 바로바로 누르는 것을 화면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 보셔야 된다는 것이 좀 차이점입니다. 그러니까 심플한 느낌은 에이씨아이가 더 당연히 좋을 것인데요. 사용자 측면에서 편의성은 현 모델이 우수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여기 function 버튼까지 한 줄로 마련을 하고 있고, 또 여기 컵, 여기는 이제 패드가 하나 있는데요. 과거에는 여기 무선 충전 패드가 됐다가 충전이 빠졌었어요. 그래서 엔에프씨 어, 디지털 키만 적용을 하고 있었는데, 현재는 여기 다시 보시면 배터리 표시 보이실 거예요. 충전 기능이 적용이 됐습니다. 디지털 키, 카드 키나 휴대폰에 키 입력, 입력해가지고 여기다 올려놓으면 차 키로서 인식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컵홀더 양쪽에 있는데 냉온 기능 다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기어박스도 봐주시면 크리스탈 기어 노브를 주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세로 형상으로 버튼들을 다 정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차 지원과 카메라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현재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stop and go를 끄는 버튼, 스타트 버튼, 주행 모드, 오토 홀드까지 여기서 버튼을 다 적용을 하고 있고, 주차 브레이크나 경사로 속도 유지 장치, 그리고 오프로드 패키지, M 스포츠 패키지만 들어가고 있는 이런 오프로드 패키지의 레버가 있고요. 차고 조절하는 레버까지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iDrive 컨트롤러도 크리스탈로 다 적용을 하고 있고, 자주 사용하는 버튼은 이렇게 또 버튼화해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디자인이 되게 잘 돼 있고 깔끔하게 표현됩니다. 기어도 되게 짧은 타입인데 이런 또 크리스탈로 포인트를 주다 보니까 시각적으로 되게 만족도가 크다는 것이 아주 특징이라고 좀 보실 수 있는데, 이제 에이씨아이를 거치게 되면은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바뀌어요. 요 기어는 I, 아이엑스 저희 전기 차량에 들어가는 것처럼 여기 작은 타입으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제가 참고 영상을 한번 이쪽에 참고 이미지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 요게 이제 작게 바뀌어서 기어를 이렇게 손가락으로 넣었다 뺐다 하는 그런 시프트로 바뀌게 되고, 크리스탈 같은 경우도 현재는 스타트 버튼이나 옆에 iDrive 컨트롤러까지 들어가는데, 어, 현재 공개되고 있는 에이씨아이 사진에서 보게 되면은 M 스포츠 패키지에서는 요게 빠지는 걸로 좀 보이더라고요. 이거는 출시될 때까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고, 요런 또 오프로드 패키지 레버 같은 경우도 에이씨아이 차량 이미지에서는 별도로 없는 것으로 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출시하고 나서 체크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기존 모델과 에이씨아이 모델 그리고 차이점까지 한번 같이 봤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봐주시고 차 궁금하신 점은 제게 개별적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